주태백이TV discopangpang 주태백이TV.
자, 양팔 벌려서 뒤에 잡으세요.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. 출발. 어휴, 나 저 줄무늬 티셔츠 깜짝이야. 아니, 무슨 자기가 마릴린 몬로야 그냥 아주 치마가 그냥 하늘 높은지 모르고 올라가고 있는데 그냥 아주 그게 그 짧고 펄럭이 있는 게 그게 가린다고 가려져요 그게? 여기 봐봐요. 그 오른손을 쫙 펴봐요. 쫙 펴야 돼요. 쫙 이렇게 뒤집어가지고, 예, 그걸로 얼굴을 가려요. 그래, 그럼 누가 누군지 모르지. 아, 그 옆에 우리 베이색 아저씨, 우리 베이색 원피스, 아, 귀여워. <laughs> 왜 이렇게 귀여워. <laughs> 저 허리벨트 너무 귀여워. <laughs> 거기가 허리라고 표시한 거죠? 귀여워. <laughs> 귀여워, 귀여워. 베이색 귀여워.
자, 똑바로 가시면서 반대쪽으로 이렇게 반대쪽으로.
몇 살이에요, 우리 베이지색? 30살? 어우, 귀여워. 남자친구는? 없어요. 왜? 아우, 진짜 내가 결혼만 안 했어도 꼬시는 건데 그냥 딱 한마디로 꼬실 수 있는데 그냥 저기요, 같이 닭꼬치 드실래요? 계속해서 이번 시작은 어디로 갈까요? 좀 더 세게. 한 분의 고객이라도 정성을 다해서 죽여버립니다. 주식회사 비질랜드. 아, 거기 여자친구도 치마 올라가잖아요. 아, 이 남자친구들이 도대체 자기 여자친구한테 왜 집중을 안 하는 거예요? 여자친구 치마 입혀서 이걸 태워놓고서 그냥. 그 옆에 청치마 언니 누구랑 탄 거예요? 아, 외국 사람이에요? 홍콩! 아, 홍콩! 아주 오늘 내가 홍콩을 보내줘 그냥? 한국말 몰라요? 아, 몰라. 아우, 나 이거 도대체 말도 안 통하는데 이걸 왜 타는 거야? 홍콩, you die. Understand? <laughs> Go to the Hong Kong. 봐줘야지. 그리고 우리 벙거지 모자를 쓰신 분홍색. 아니, 이 언니 얼굴도 이쁘게 생겼는데 이게 뭐라고 이거 혼자 타요. 그 언니 월미도 누구랑 왔어요?
예? 주부라고요? 아줌마예요? 아, 아줌마예요? 어쩐지 얼굴은 이쁜데 스타일이 그지 같더라. <laughs> 그 애들은 어디 있어요? 밑에 있고 이 아줌마가 일로 와요. 이 땡볕에 애들은 밑에서 구경하고 엄마 혼자 즐기고 있네. 일로 와요. 왜 아들 왜 그 옆에 베이지색 아줌마가 머리통 때렸어? 그 아줌마가 우리 아들 머리통을! 울지마 울지마. 아빠한테 일러. 울지마. <laughs> 아니야, 그 아줌마 일부러 그런 거 아니야. 아니야. 왜 그 아줌마 무서워? 아니야, 나쁜 아줌마 아니야. 울지마 아들, 울지마. 알았어, 아저씨가 미안해. 빨리 애한테 사과해요. 지금 언니가 머리통 때렸대요. 그러니까 아줌마가 미안하대. 응, 괜찮아. <laughs> 아들, 너 울다 웃으면 큰일 난다 알지? 우리 아버지 그 자리 좀 바꿔주세요. 아들 겁먹은 것 같은데. 예. <laughs> 아들. 왜요? 아버님도 때렸어요 지금? 이 언니가 어디를 때렸어요? 아버지 찌찌를 때려요? <laughs> 이 언니가 큰일 날 언니네. 지금 한 가족을 몰살시키려고. 내가 지금 일로 와요. 아버지 조심하셔요. 저 언니 저 허리에 차고 있는 거 저 벨트 아니에요. 저 채찍이에요. 저거 흉기예요. 저거 풀르면 이제 난리 나는 거예요. 아, 그 언니 좀 내비둬요. 아니, 괴롭힐 사람을 괴롭혀야지. 아, 나 진짜. 아니, 아버지 그거 하지 마세요. 이제 선거 끝났어요. 우리 아버님 한 번만 더 때리기만 해요. 아들 괜찮아? 야, 너 울다 웃으면 큰일 나. 신체적으로 변화 일어난단 말이야. <laughs> 우리 아들 웃는 거 봐. 아빠가 자리 바꿔주니까 애가 갑자기 저렇게 밝아졌네. 넘어가서 우리 끝에 두 쌍의 커플. 어휴, 이 아가씨가 로봇인가? 왜 갑자기 다리에서 미사일이 날아? 빨리 갖고 와요. 이런 건 남자친구가 갖고 오는 거예요. 빨리 갔다 와요. <laughs> 빨리 빨리 빨리. 지금 여자친구가 지금, 아니 여자친구 뭐 자세가 화보집 찍는 사람 같아. 아니 남자친구 있다고 너무 섹시한 척 하는 거 아니에요? 에? 이 사람들이 진짜. 오빠, 나 잠깐 화보 좀 찍을게. 내 숨막히는 뒤태.
두 분은 사귄 지 얼마나 됐어요?
자, 손 한번 해주세요.
1년?
손 조심하세요.
그래도 남자친구가 많이 사랑, 1년 정도 되면 이거 타다 여자친구가 신발 벗겨주면 절대 안 가질러 가거든요. 이 정도면 아직 많이 사랑하는 거예요, 남자친구가.
자, 한쪽 치지 말고 두 줄로 쓸게요. 뒤에 있는 분들은 두 줄로 오세요.
과연 요 끝에 두 우리 언니 오빠. 언니 좀 잡아줘요, 아저씨. 이게 나이 들은 오빠들의 문제야. 이거 봐봐. 안 잡아줘, 왜? 나이 먹으면 일단 자기가 최고 우선이거든. 어? 사랑? 개나 저버리라 그래. 언니 봐봐요. 지금 이 깎게 물고 지금 표정 봐봐요. 산모의 고통을 느끼고 있는데. 저기 우리 하얀 반팔 언니, 제 초면에 부탁 하나 해도 돼요? 헤어지세요. 저 정도면 헤어져야 돼요. 봐봐요. 옆에 총각을 여자친구 신발 떨어지니까 목숨 걸고 주스러 가는데 봤어요 지금? 그 오라버니는 언니하고 얼굴도 안 마주쳐요. 두 분은 얼마나 만나셨어요? 1년? 한 달? 아, 한 달밖에 안 됐는데 이 아저씨가. NG 다시 빨리 잡아줘요 아저씨. 아니 오른손을 놔봐요. 오른손을. 네, 그렇죠. 이래야 아저씨 장가간다고요. 진작에 그렇게 점수를 따셔야죠 그냥 아주. 야 아들, 너 왜 자꾸 아빠 배를 문지르고 그래? 아빠 배가 무슨 어? 램프의 요정이야. 왜 거기 문지르면 소원이 들어져? 너 자꾸 아빠 괴롭히면 옆에 저 베이색 아줌마한테 또 너 괴롭히라 그런다. 그렇지? <laughs> 야 바로 눕는 거 봐. 너 저 아줌마 얼마나 무서운 아줌마인지 보여줘? 우리 베이색 한번 아버님 좀 밀어줘 옆으로. 베이색 일로 내려와. 그렇지, 밀어. 잘한다. <laughs> 그렇지, 잘한다. 맞지? 이 아줌마 움직이면 아빠도 꿈쩍 못해. 마지막. 아, 그 언니 좀 그만 괴롭히라고. 불쌍해 죽겠네. 저 언니가 살 안 찌는 이유가 있다니까. 그냥 아주 그냥 그만 괴롭혀. 마지막. 힘들어? <laughs> 배주에? <laughs> 힘들어? 그럼 좀 더 힘들게 해줘야지 우리 배주에. 마지막 여기. 아, 나 진짜 저 쓰레빠 진짜 아주 그냥 저 언니가 아주 신데렐라병에 걸렸나 그냥. 빨리 갖고 와요. 아, 이 남자친구 괜찮다. 매너 있네. 어머, 자기야, 이게 요즘 유행하는 신들린 춤이야. 자기야, 난 신들렸으니까. <laughs> 어기야 디야 에라디야. 잘한다 잘한다 남자친구. 오, 이 사람들 자세 보소. 이 사람들이 아직 해도 안 떨어졌는데.
마지막 사귄 지 한 달 된 우리 커플, 아, 이제 자동이네요, 아저씨. <laughs> 확실히 어른들이 습득력이 빨라. 아주 그냥 하나를 가르쳐주면 열을 알지 그냥. 두 분 꼭 결혼하세요. 우리 언니 꼭 결혼해 주세요. 알았죠? 지금 오라버니 얼굴. 마지막 우리 야, 근데 너 위아래 18, 뭐 오늘 기분 안 좋은 일 있어? 평소에도 표정이 좀 진지해? 그렇게 웃으니까 저 더 이쁜데. 웃어. 알았지? 그래, 웃으니까 엄청 이쁘네. 한 번만 더 여자친구 치마 입혀서 이거 태워. 진짜 아주 그냥. 에? 이건 또 누구 핸드폰인가? 누구 거예요 이거? 셋만 셉니다. 하나. 야, <laughs> 이 겁쟁이. 알았어, 열신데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일곱, 여덟. 아들! 그걸 네가 왜 갖다 줘, 아들? 아유, 우리 아버지 애 가정교육을 너무 잘 시켰. 남의 물건을 주스면 갖다 줘야지. 아이고, 착해라 우리 아들 그냥.
자, 안전하게 올라가세요.
몇 학년이야?
빠지는 보시고 내리시면 됩니다.
5학년이야? 귀여워. 잘했어 아들. 아빠가 되게 어? 조금만 크게 얘기해봐. 아저씨도 사랑해. 수고했어요 우리 베이색 아가씨. 어휴, 떨어지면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떨어지면 안 돼.
자, 저희 보조해 주세요. 보조, 보조, 보조.
자, 여기까지만 할게요. <laughs> 쟤 뭐하냐? 야, 이 젊은이들 뭐 발레하니? 왜 갑자기 혼자 저기서 스트레칭을 하고 있어? 엄마? 어머? 야, 저 허리 꺾게 우와, 야!
자, 내리세요. 보조.
야! 야, 허리 부러지는 거 아니야? 야, 뭔가 그지 같은데 섹시해. 자, 여기까지만 할게요. 고생들 했고요. 내리실 때 문 열리면 천천히 타셨던 반대쪽입니다.
내리세요.
즐거운 시간 되세요. 자, 타실 분들 올라오세요.